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경력 십일 년차 주식 자격증 소유하고 있는 영철입니다. 사월 이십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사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우리 콜마홀딩스 오전에 이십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지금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 뜬금없이 콜마홀딩스가 오늘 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지? 이렇게 콜마홀딩스 뉴스를 검색해도 전혀 호재가 없는데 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 콜마홀딩스는 작전주이기 때문에 어떤 세력이 이렇게 매수를 하고 주가를 끌어올렸는지, 또 세력이 매도할 때 지지하고 또다시 이렇게 상승을 준 세력을 찾아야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콜마홀딩스 어떤 세력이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콜마홀딩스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야 추가 상승으로 고점 매도도 가능한지를 제가 분석해 왔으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오늘도 제 영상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셔야 돼요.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해 큰 돈 버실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일단 콜마홀딩스 상승 초입 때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고 또다시 조정을 줄 때 매수하고 지금 이렇게 상승을 먹고 있는 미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십오 년 삼월 십칠일 보이시죠? 슈퍼 개미로 가는 주식투자방 무료 강의방 제가 콜마홀딩스를 언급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삼월 십칠일이 언제인지 우리 주주님들 같이 보셔야 되잖아요. 바로 여기 보시면 삼월 십칠일 보이시죠? 제가 오전 아홉 시 오십삼 분에 세력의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서 이렇게 제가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다가 언급해드렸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근데 이 영철이가 어떻게 콜마홀딩스를 알았냐, 이렇게 주가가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세력 상승 사인 보이시고 세력 매도 사인이 보이실 거예요. 제가 각 시총에 맞게, 그리고 파동상 올라갈 자리에서 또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늘 때 이렇게 제가 세팅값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세력의 상승 사인 나오면은 주가는 급등을 합니다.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세력의 상승 사인이 나오고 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도 사인이 나와요. 이렇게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세력의 매도 사인이 나오면 주가는 하락을 합니다. 같이 보실까요? 자, 만약에 이때 매도 사인이 나왔어요. 그럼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해요. 어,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상승 초입 때 매수를 해서 이렇게 고점에서 매도를 도와드렸어요. 그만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언급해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일하시다 보시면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을 맨날 볼 수 없어요. 저 같아도 일이 바쁘면은 항상 볼 수가 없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눌림목대 여기 보시면 사월 십육일 콜마홀딩스를 또 언급해드립니다. 정확히 타점이라고 하죠. 그럼 구천육백이십 원에 제가 이렇게 언급해드린 날짜가 사월 십육일인데 그날 한번 같이 보시죠. 바로 세력 상승 사인이 나오고 제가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이다 사월 십육일 바로 이때 언급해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우리 주주님들? 세력 상승 사인 나오고 이렇게. 근데 그 뒤로 어떻게 됐냐? 그 뒤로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이십 퍼센트 거의 오늘 이십이 퍼센트 올라갔으니까 거의 몇, 지금 며칠 만에 하나 둘 셋 넷 다 육 일 만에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제가 이만큼 제 세팅값이 확률이 매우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구독자 수가 벌써 만 육천이백육십일 명입니다. 와, 만 육천이백육십일 명. 벌써 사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천사백오십 명이 들어오셨어요. 왜 들어오셨냐? 부자 되려고. 이 영철이가 수익을 지금 어마어마하게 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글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사월 이십삼일 어제입니다. 이렇게 우리 디올님이 대동기어 지엔씨 에너지 하나 시스템을 이렇게 드셨어요. 또 어제 까칠님이 계룡건설 뭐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 이렇게 수익 드시고, 근데 이분만 있겠어요? 아닙니다. 이렇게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어떤 걸 보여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우리 주주님들이. 제가 이렇게 증거를 보여드려야 우리 주주님들이 제 영상을 앞으로 쭉 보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증거 자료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은 항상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그래야 증거가 확실합니다. 어떤 곳들은 무슨 옛날 거 가져와가지고 이때 수익 났, 뭐, 수익 났어요 이러, 이런단 말이에요. 음, 그런 걸 절대 믿으시면 안 되고, 저처럼 이렇게 최근 날짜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 인증을 올려주신 것만은 체크하시면 돼요. 음, 제가 이렇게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올려 보여드리잖아요. 그뿐만 아니라 제가 최근 뉴스도 계속 올려드려요. 지금 보시면 오늘 오전 열한 시 삼십삼 분 것도 보여드리고, 지금 시간대가 열한 시 삼십구 분입니다. 보이시죠? 제가 지금 오전 콜마홀딩스 이렇게 상승이 나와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예요. 이만큼 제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당당하게 찍고 있는 거죠. 근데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아니면은 기존에 제 영상 보신 분들, 여기 보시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릴 거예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무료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한번 들어오셔서 이 영철이가 진짜 무료 추천주 아니면은 실시간 타점이 추후에 주가가 올라가는지 검사 한번 해주세요. 검사 테스트 한번 해주시고, 그래야 저희가 신뢰가 생겨요. 이어서 제가 콜마홀딩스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자, 우리 콜마홀딩스 주봉 차트입니다. 자, 이렇게 콜마홀딩스가 엄청 오래된 회사예요.
음, 거의 뭐 이천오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주가를 쫙 올리기도 하고 조정 주고 파동을 이렇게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보이시죠, 주주님들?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 또 우리 콜마홀딩스가 달튼 인베스트먼트 지분을 오 점 육구 퍼센트 확보 및 이사회를 진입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콜마홀딩스가 다른 사업으로 계속 추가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또 지금 보시면 케이비티 동반성장 세미나도 개최하고 있고 여러 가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세력들이 매수를 또 많이 해주고 있어요. 그만큼 주가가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을 나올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근데 마음 같았으면 콜마홀딩스가 내일부터 무슨 상 쳐가지고 이렇게 딱, 딱, 딱 이렇게 올라갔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현실적으로 그럴 수가 없는 게 얘네 세력들은 일단 쫙 원웨이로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 개미들이 콜마홀딩스가 너무 좋은 회사다, 너무 좋은 차트다, 오만 원에서 무슨 십만 원까지 간다 이렇게 인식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이때. 근데 우리 세력들은 그런 인식들을 바꿔줍니다. 어떻게? 조정이 나올 때 세력들이 올려주는 척 하면서 또다시 파동을 그리면서 조정을 주고 바로 또 정확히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또 상승을 보여주면서 개미들을 또 유인해요. 아, 뭔가 이때 사면은 이 전고점 뚫어줄 것 같은 느낌, 여기 이때 사면은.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식은 싸게 사고 비싸게 매도해야 되고 세력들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는 거예요. 어. 근데 저 영철이가 이런 거를 굉장히 잘 알아요. 제가 앞전에 얘기했듯이 저는 주식 경영 십일 년 차고 그만큼 세력의 방향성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절대 속지 않는단 말이에요. 매수해도 저는 이때 매수해서 아마 좀 먹고 나올 것 같아요. 어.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의미 있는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뚫어줘야 될 곳이 있어요. 바로 앞전에 박스권을 뚫어줘야 돼요. 바로 여기 보시면 요렇게 만 이천 원에서 만 오천 원 사이죠. 시도를 했는데 못 뚫고 또다시 시도를 했는데 못 뚫고 지지를 했는데 실패하고 또다시 지지를 했다가 실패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졌어요. 어, 그러면 우리는 이제는 세력이 한 번 더 상승을 올려줄 확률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하실까요? 그리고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키움증권 보이시죠? 지금 주포는 키움증권 창구를 이용하는 세력입니다. 얘네가 이때 상한가를 만들어줬어요. 오늘 물량 보이시죠? 오늘 누가 상승을 만들었냐? 바로 키움증권에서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들어와서 이렇게 오늘 상승을 만들어준 거예요. 뉴스 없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뉴스랑은 거리가 멀어요. 일단 세력들은 일단 처음에 올릴 때만 뉴스를 어마어마하게 올리지 추가 상승이 나올 때 이렇게 뉴스 없이도 충분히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보시면 키움증권 창구 보시면 이때가 삼월 십칠일이에요. 그러면 삼월 십칠일을 파악하면 자, 보이시죠? 삼월 십칠일에 키움증권 창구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근데 조정이 나올 때는 키움증권 창구에서 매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키움증권 세력이 다 매도할 때까지 추적을 하면 돼요. 추적.
제가 이런 부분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럼 우린 지금부터 뭘 봐야 하냐? 여기 보시면 앞전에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조정이 나오고 또다시 상승을 나와주면서 앞전에 고점을 확 뚫어줬는데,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꼬리가 긴 게 보이시죠? 앞전에. 근데 꼬리가 길고 종가를 이 부분에 딱 마감을 했단 말이에요. 또 다음날 이렇게 또다시 만 천이백 원을 뚫어주려고 가는 척을 하다가 이렇게 우리 세력들 과감히 이렇게 조정을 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여기 보시면 앞전 고점 만 천칠십 원이거든요. 근데 오늘 고점 만 천팔십 원입니다. 십 원으로 딱 뚫고 이렇게 또 세력이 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오후에 이렇게 좀 장 마감을 이렇게 이쁘게 하면은 추가 상승이 나올 확률도 높은데, 예를 들어 지금 오, 지금 오전인, 오전 열두 시 이제 점심시간인데 오후에 이제 세 시부터 이렇게 또다시 쭉 빼버리면은 조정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조정이. 얘네 세력 스타일을 보시면 주가 올리면 빼고, 주가 올리면 쫙 빼고, 주가 올리면 지금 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오늘 오후의 상황을 봐야 한다는 거죠. 오후의 상황. 그래서 만약에 조정이 나올 시 지지되는 부분에서 빨간 양봉이 나오면서 추가 상승이 나오도록 저는 조금 더 확률이 높다 생각은 하는데, 제가 이런 부분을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다 언급해 드릴 거예요. 일단 지금 추세는 너무 좋아요. 이십일선 우상향하고 있고, 내일부터 이렇게 또 우상, 이십일선 이렇게 가면서 주가가 이렇게 이십일선 닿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최고의 시나리오죠, 이게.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키움증권 창고 계속 확인할 거라서 내일부터 제가 방향성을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방향성이 나올 때 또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